1번. 200줄 깨나? 브레이크를 딱 걸어주면서 한 방에 100줄이 딱 날아가는. 170줄, 160줄, 96줄. 아, 나네, 나네. 같이 맞아, 같이 맞아. 46줄. 전멸기는 아직 안 나왔고. 안 돼. 아, 죽었어. 못 깨나? 와, 깼어, 깼어. 와, <laughs> 멋지다. 와, 수고하셨습니다. 전멸기 중에 깼어, 전멸기 중에.
키키키키키키. 깼다 키키키키키키키.
야, 깼어, 깼어. 아, 마정이 죽어서, 아, 좀 아쉽다 생각했거든요? 근데 깼어. 불된 아이린느 사제야. 화염술사. 야, 수고하셨습니다. 잼났어용.